바야흐로 2018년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화려한 성공으로 DC 유니버스, 몬스터버스, 그리고 다크 유니버스는 망했고, 뭐야, 다시 시작했네. 컨저링 유니버스, 소니 마블 유니버스, 해리포터의 위자딩 월드 등 수많은 유니버스들이 우후죽순처럼 피어나고 있는 가운데 그중 그나마 스스로 마블 대악마라 자기 주장하는 친구가 있었으니 짜란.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는 DC를 준내 좋아합니다. 솔직히 코믹스는 마블보다 DC가 훨씬 재밌다고 생각을 해요. 주변에도 코믹스는 DC를 더 추천합니다. 다크나이트 사랑합니다. 사랑하죠. 근데 야씨, 솔직히 요즘 영화는 완전 폐급으로 만들고 있다. 더칼렙! 자, 또다시 새로운 컨텐츠입니다. 현재 뜨거운 이야기들을 두서없이 일단 뱉고 보는 코너. 본격 여러분들의 덧글로써 모든 것이 완성이 되는 코너. 두클립, 노가리 합쳐서 두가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참 잘 지었다, 그지? 짜란! 오늘 제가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는 바로 이 기사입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요, 우리의 DC 유니버스에서 슈퍼맨과 배트맨 역의 배우를 또다시 새로 캐스팅한다. <laughs> 자, DC 유니버스. 우리의 모자라지만 성급한 친구가 여태까지 저질러버린 만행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지요. 맨 오브 스틸. 슈퍼맨의 고민, 클라크 켄트가 진정한 슈퍼히어로로 거듭나게 되는 이야기를 그린 그래도 나름은 선방한 영화였습니다. 그래요. 마블이 가볍고 농담 툭툭 던지고 사랑, 평화, 희망 뭐 이런 거 외치는 친구들이라면 DC가 잘하는 건, 그리고 사람들이, DC의 팬들이 그들의 장점과 특징으로 꼽는 건 얘네들이 나와서 준내게 어둡고 준내게 고뇌하고 준내게 진지하게 폼 잡는 그런 어벤져스의 롱테이크 전투신에서 나온 간지와는 또 다른 그런 어떤 어둠의 다크니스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런 딥 다크함이 베이스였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한 맨 오브 스틸에서 그나마 괜찮은 바닥 공사를 마쳤고, 배트맨 대 슈퍼맨에서는 그래도 그 느낌을 유지하고는 있었어요. 이게 다 말아먹어서 그러지. 여튼 그래도 뭐 어떻게 어떻게 팬들이 보고 만족할 만한 장면들은 분명히 있었다고. 그리고 뭐가 나왔다? 수어사이드 스쿼드. 그래요. 뭐 얘네는 애초에 그래, 처음부터 우린 이런 친구들이에요 하고 예고편에서부터 이러고 나온 애들이니까 그렇다고 칩시다. 예, 처음부터 끝까지 말아먹었지만 그래도 원더우먼은 나쁘지 않았어요. 어디까지나 DC라는 울타리 안에서 좋았다라는 게 문제지만 나름대로 여러가지 기념비적인 영화였죠. 드디어 DC가 일을 하는구나. 드디어 뭐라도 하나 나왔구나. 저스티스 리그 그냥 이렇게만이라도 나와줬으면 좋겠다. 그래도 조만하게라도 희망의 빛이 보이는구나. 야, 이거 명작 나오는 거 아니냐? 야, 이거 마블 말고 영화 유튜버 새로운 먹거리 나오는 거 아니냐? 야, 이거 너무 좋다. DC야 보여줘라. 우리 DC가 할 때는 또 하는 애라고. 어?
조스 웨던. 그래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성공적인 기폭제가 되었던 어벤져스 1. 그리고 이후 제가 MCU 최악의 영화 졸작이라고 감히 생각하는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이후 마블은 더 이상 조스 웨던과 재계약을 하지 않았고 조스 웨던도 에이지 오브 울트론은 실패작이라고 인정을 했죠. 그리고 본인 입으로는 마블이 더 이상 자신이 필요 없을 정도로 성장을 했기에 하차한다 라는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지만 이건 뭐 사실상 해고에 가까운 상황이기도 했고, 뒤이어 유부남임에도 15년간 불륜을 저질러 왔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저스티스 리그. 그런데 짜잔! 여론이 나빠질 대로 나빠진 그에게 우리의 갓갓 워너브라더스가 손을 뻗었으니 저스티스 리그의 감독이자 여태껏 DC의 대부분의 영화에 손을 뻗었던 잭 스나이더 감독이 갑작스러운 딸의 죽음으로 하차하게 되면서 DC가 그를 구원투수로 세웠고 결과는
Sorry. Don't turn green.
순댓국 정식 하나 주세요.
정식으로요?
짜란. 그래요. 뭐 조스 웨던만의 잘못은 아닐 겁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잭 스나이더 감독의 버전을 원하는데 내가 볼 때 엄청 큰 차이는 없어요. 예, 마지막 희망이라도 잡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뭐 하여튼 준내게 어둡고 준내 고뇌하고 준내 진지하게 폼 잡는 친구들이 나와서 꿈과 희망과 행복을 이야기를 하니 이건 마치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는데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세트템을 맞췄습니다. 원더우먼도 그럭저럭 좋은 평가를 받았겠다. 이제 정말 두 번은 안 올 절호의 기회. 저스티스 리그라는 레이드 몹을 잡으러 가야 됩니다. 최상의 컨디션이어야 된단 말이지. 근데 여기서 갑자기 야 이거 좋은 거야 하고 아예 다른 템을 하나 갖다 꼈네. 난 힘캐인데 이건 지능캐가 끼는 거야. 어떻게 되겠어요? 한 번 더. 짜란. 자, 이제 팬들도 쳐줄 쉴드가 없어요. 배트맨 대 슈퍼맨. 야 씨마 배대슈 임마. 어? 전투신 오지잖아. 어? 전투신만 보면 볼만해. 배트맨. 야 그래 배트맨 얼마나 멋있어. 원더우먼 등장신으로 이야기 끝난 거 아니냐? 어? 감독판 안 봤지? 야 영화를 극장에서만 보니까 그러지 마. 어? 스토리도 그 감독판 보면 좀 괜찮고 그래. 다음 거 봐봐. 이게 다 떡밥이라니까. 딱 기다려봐. 야 DC야 DC 잘할 거야. 수어사이드 스쿼드. 야 씨마 그래도 할리퀸 얼마나 예뻐. 조커도 나온다고. 야 윌 스미스도 나오고. 야 이것들아. 야 그리고 이것도 감독판 있고. 배대슈 때 감독판이 별로였다고? 시끄러워 네가 뭘 알아. 저스티스 리그.
저런, 하도 피해 쉴드를 쳐가지고 빈혈이 올 지경이야. 그리고 이제 건덕지가 없는 거지. 우리도 지쳤거든. 자, 이제 현황을 이야기해볼까요? 아쿠아맨의 트레일러가 일부 공개되면서 여태까지와 마찬가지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팬들이라면 마찬가지로 이와 비례하는 우려를 가지고 있죠. 배대슈도 트레일러는 좋았으니까. 그리고 샤잠! 또 잘 빠진 트레일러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 이와 비례하는 우려를 갖고 있죠. 수어사이드 스쿼드도 트레일러는 좋았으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야. 내내 기대만 하다가 베개에 눈물 묻힌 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 자, 이렇게 또 어떻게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하는 영원한 고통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가운데 옆 동네에서 소아성애 발언하고 테러 성범죄 피해자 희화화하고 인종차별 발언하고 여튼 기타 등등등등등등 최고로 핫해져서 쫓겨난 이 친구를 갖다가 자살닦기 2편, 아니 수어사이드 스쿼드 2를 만들라고 데려왔네. 좋습니다. 그런데 너네는 그 잼총이가 전에 너네 조커 그러니까 자레드 레토로다가 미친 드립을 쳤던 거는 알고 데려온 거죠? 그래도 뭐 제임스 건이 가디언즈 갤럭시라는 수어사이드 스쿼드가 참 가고 싶어 했던 노선의 영화를 성공시켰다라는 전적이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싱크로는 맞아 보입니다. 최소한 능력치는 어느 정도 접점은 있네요. 거기에 따라붙는 디버프가 너무 커서 그렇지. 짜란. 자, 근데 또 이게 끝이 아니야. 무슨 일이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우리의 갓갓 DC께서 혼돈 파괴 망각의 길을 걷더니 이번에는 기어이 슈퍼맨 헨리 카빌과 배트맨 벤 애플렉을 대신할 새로운 배우를 뽑는다라는 기사가 나왔더군요. 이건 뭐 거의 옆 동네 마블에서 어벤져스 1 딱 끝내고 캡틴 아메리카랑 아이언맨 사이좋게 손잡고 배우 교체해버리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그래요. 뭐 DC는 말아먹었고 마블은 흥했다 라는 차이점이 있기는 한데, 어쨌든 지난번에는 이미 만들어 놓은 유니버스 냅두고 DC 다큰가 뭔가 해가지고 또 다른 조커 영화를 찍고 있더니, 물론 호아킨형 조커는 사랑합니다. 영화는 기대해요. 행보가 지금 DC가 등신 같아서 그렇지. 짜란. 그래서 이번에는 배우 교체. 저스티스 리그 유니버스가 폭망해서 포기를 할 거면 그냥 과감하게 포기를 하던가, 아니면 아예 뇌에 힘 빡 주고 그냥 제대로 하던가. 그러면 아쿠아맨이랑 샤잠이랑 뭐 뒤에 나올 뭐 원더우먼 이건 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그거예요. 얘는 지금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이것도 해보고 싶고 다 해보고 싶어. 근데 이게 다르게 말하면은 이걸 어떻게 끌어가야 될지 갈피를 못 잡고 있으니까 이렇게 막 던지는 겁니다. 물론 이번에 등장한 기사가 루머였다, 그냥 뭐 이러한 해프닝이었어요 하는 게 팬으로서 가장 좋은 일이겠지만, 여태껏 DC 영화의 행보가 행보인지라 가볍게 넘기기가 힘든 겁니다. 만약에 바뀌지가 않는다 하더라도 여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일들이 없던 일이 아니거든. 꽃길을 걷자고 했더니 불꽃길을 걷고 있어요. 네, 아주 뜨겁습니다. 마블이 버린 거 뒤에서 주워 먹고 다니잖아. 난 이제 잘 모르겠다. <laughs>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관자재 보살행심 반야바라밀.